네, 안녕하세요. 자, 여러분들 이번부터는 배드민턴을 할 건데 서브부터 할 겁니다. 자, 서브는 저희가 아마 여러분들도 예전 서브 규칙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을 거예요. 예전에는 오버핸드라 그래가지고 이 라켓 헤드가 손보다 낮아야만 됐어요. 이렇게 올라가서 서브를 넣으면은 파울이었습니다. 항상 라켓 헤드가 손보다 밑에서 서브가 됐었어야 됐었고, 자, 그 다음 두 번째는 이 헤드가 자기 갈비뼈 맨 밑에 약 배꼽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. 배꼽보다 높은 곳에서 서브를 넣었으면은 파울이었어요. 근데 이런 규정이 싹 바뀌었습니다. 지금은 바닥에서부터 1.15m까지는 이렇게 넣든 뭐 이렇게 넣든 뭐 어떻게 넣든 상관이 없습니다. 근데 1.15m 밑에서 이렇게 넣으면 되게 어색해요. 그래서 예전처럼 이 넓은 면에 엄지를 대고서 백핸드 그립을 잡고서 서브를 넣되 이 라켓 헤드는 1.15m 아래에만 있으면 돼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뒤에 있는 학생들과 함께 서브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 그러면은 서브 자세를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서브 자세 한번 잡아볼까요? 네, 엄지를 댈 때는 이 손톱 쪽이 아니라 이 넓은 면 맞추고, 콕은 밑에 헤드의 정중앙쯤에 오는 게 가장 기본이에요. 아, 역시 3코 아주 좋습니다. 네, 아, 좋아요. 서브 자세. 자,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맞으면 조금 잘못 맞을 수가 있으니까 정면에서, 정면에다 우리 셔틀콕을 그냥 잡지 말고 우리 V자 있지? 손으로 V자 이렇게 하는 거, V자, V, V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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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 요 모양 있잖아. 요거를 사랑해요 요 모양 있잖아. 요거를 셔틀콕을 사랑해요 식으로 잡으면은 이 코르크가 자기 쪽으로 이렇게 당겨 올 거야. 그런 식으로 잡아주면 됩니다. 아, 좋아요.
자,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숏 서비스를 넣어봤어요. 자, 그럼 이번에는 롱 서비스를 넣을 건데, 롱 서비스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숏 서비스를 넣을 때 잡았던 자세 있죠. 요 자세대로 넣는 방법과 단식에서 많이 쓰는 건데 언더로 넣는 롱 서비스 방법이 있습니다. 롱 서비스를 넣을 때 힘으로 너무 밀려 그러면은 이게 잘못 맞거나 이상하게 맞아요. 요거를 손잡이 있지, 손잡이를 그립이라 그러는데 그립 부분을 이렇게 주먹으로 꽉 잡아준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면은 롱 서비스가 잘 될 겁니다. 제가 두 가지 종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역시.